친구들이 사진을 찍어달래서 찍어주고, 예, 요렇게. 아, 여기 부잣집은 역시 집이 많네. 방 한 칸에 부엌만 사는, 예, 사람들과는 다르네요. 토지. 야, 여기서 에헴 하는 데네. 애기도 와 있고요. 자, 여기서 보면, 어휴, 여기 찍어야겠다. 에헴 하는 데가 바로 여기네요. 아, 멋있다. 이 정도는 살아야 되는데, 그쵸? 최참판댁. 와, 이렇게요. 아래 저렇게 토지가 펼쳐져 있어요. 토지. 넓죠? 악양뜰. 저 섬진강이 보이고요. 너무 좋네요. 이런 데는 살아야 돼. 그치? 좋아, 좋아. 네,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령복덩이농장 구독, 좋아요. 두두두.